에스겔 40장. 이상 중에 본 성읍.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 성이 함락된 후 14째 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에 위에 내려놓으시니라. 거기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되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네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동쪽을 향한 문. 내가 본즉 집 바깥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바닥 너비가 더한 자로 6척이라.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 장대요 높이도 한 장대요. 그가 동쪽을 향하여 문에 이르러 층계에 올라 그 문의 통로를 측량하니 길이가 한 장대요 그 문 한쪽 통로의 길이로 한 장대며 그 문간에 문지기 방들이 있는데 각기 길이가 한 장대요 너비가 한 장대요 각 방 사이 벽이 5척이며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 장대요 그 앞에 현관이 있고 그 앞에 안문이 있으며 그가 또 안문의 현관을 측량하니 한 장대며 안문의 현관을 또 측량하니 8척이요 그 문 벽은 2척이라. 그 문의 현관이 안으로 향하였으며 그 동문간의 문지기 방으로 왼쪽에 셋이 있고 오른쪽에 셋이 있으니 그 셋이 각각 같은 크기요 좌우편의 벽도 다 같은 크기며 또 그 문 통로를 측량하니 그 너비 10척이요 길이가 13척이며 방 앞에 칸막이 벽이 있는데 이쪽 칸막이 벽도 한 척이요 저쪽 칸막이 벽도 한 척이며 그 방은 이쪽도 6척이요 저쪽도 6척이며 그가 그 문간을 측량하니 이 방 지붕에 가서 저 방 지붕까지 너비가 25척인데 방문은 서로 반대되었으며 그가 또 현관을 측량하니 너비가 20척이요 현관 사방에 뜰이 있으며 바깥 문 통로에서부터 앞문 현관 앞까지 50척이며 문지기 방에는 각각 닫힌 창이 있고 문 안 좌우편에 있는 벽 사이에도 창이 있고 그 현관도 그러하고 그 창은 안 좌우편으로 버려 있으며 각 문 벽에 종려나무를 새겼더라. 바깥뜰. 그가 나를 데리고 바깥뜰에 들어가니 뜰 삼면에 박석 깔린 땅이 있고 그 박석 깔린 땅 위에 여러 방이 있는데 모두 30이며 그 박석 깔린 땅의 위치는 각 문간의 좌우편인데 그 너비가 문간 길이와 같으니 이는 아래 박석 땅이며 그가 아래 문간 사이에서부터 안뜰 바깥 문 앞에서 측량하니 그 너비가 100척이며 동쪽으로 북쪽이 같더라. 북쪽을 향한 문. 그가 바깥을 북쪽을 향한 문간의 길이와 너비를 측량하니 길이는 50척이요 너비는 25척이며 문지기 방이 이쪽에도 셋이고 저쪽으로도 셋이고 벽과 현관도 먼저 측량한 문과 같으며 그 창과 현관의 길이와 너비와 종려나무가 다 동쪽을 향한 문간과 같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7층계가 있고 그 안에 있는 현관이 있으며 안뜰에도 북쪽 문간과 동쪽 문간과 마주대한 문간들이 있는데 그의 문간에서 맞은편 문간에서 측량하니 100척이더라. 남쪽을 향한 문. 그가 또 나를 이끌어 남으로 간즉 남쪽을 향해 문간이 있는데 그 벽과 현관을 측량하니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현관 좌우에 있는 창도 먼저 향한 창과 같더라. 그 문간의 길이는 50척이요 너비는 25척이며 또 그리로 올라가는 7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또 이쪽 저쪽 문 위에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안뜰에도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가 남쪽을 향한 문간에서 맞은편으로 문간에 측량하니 100척이었더라. 안뜰 남쪽 문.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남문을 통하여 안뜰에 들어가서 그 남문의 너비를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50척이요 너비가 25척이며 그 문지기를 방과 벽과 현관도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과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사방의 현관의 길이는 25척이요 너비는 5척이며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8층계가 있더라. 안쪽 동쪽 문. 그가 나를 데리고 안쪽 동쪽으로 가서 그 문간을 측량하니 그는 길이가 50척이요 너비가 25척이며 그 문지기가 방과 벽과 현관이 먼저 측량한 것과 같이 그 문간의 현관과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8층계가 있더라.
안뜰 북쪽 문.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에 이르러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50척이요 너비가 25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이 다 그리하며 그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뜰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 벽에 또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8층계가 있더라. 안뜰 북쪽 문은 부속 건물들 그 문 벽 곁에 문이 있는 방이 있는데 그것은 번제물을 씻는 방이요 그 문의 현관 이쪽으로 상들이 있고 저쪽에 상들이 있으니 그 위에서 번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희생제물을 작게 할 것이며 그 북문 바깥 곧 입구로 올라가는 곳 이쪽에 상들이 있고 문의 현관 저쪽에 상들이 있으니 문곁 이쪽에 상이 넷이 있고 저쪽에 상이 넷이 있어 상이 모두 8개라. 그 위에 희생제물들을 잡았더라. 또 다듬은 돌로 만들어 번제에 쓰는 상 넷이 있는데 그 길이는 한 척 반이요 너비는 한 척 반이요 높이는 한 척이라. 번제 희생제들을 잡을 때에 쓰는 기구가 그 위에 놓였으며 현관 앞에 길이가 손바닥 넓이만 한 갈고리가 사방에 박혔으며 상들에는 희생제물의 고기가 있더라. 앞문 밖에 있는 안뜰에는 노래하는 자의 방 둘이 있는데 북문 곁에 있는 방은 남쪽으로 향하였고 남문 곁에 있는 방은 북쪽으로 향하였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남쪽을 향한 이 방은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요 북쪽을 향한 방은 제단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라. 이들은 레위 후손 중 사독의 자손으로서 여호와께서 가까이 나아가 수종드는 자니라 하고 그가 또 그 뜰을 측량하니 그 길이는 100척이요 너비는 100척이라. 나무 반듯하며 제단은 성전 앞에 있더라. 성전문 현관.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 현관에 이르러 그 문의 좌우벽을 측량하니 너비는 이쪽도 5척이요 저쪽도 5척이며 두께는 문 이쪽도 3척이요 문 저쪽도 3척이며 그 현관의 너비는 20척이며 길이는 11척이며 문간으로 올라가는 층계가 있고 문벽 곁에는 기둥이 있는데 하나는 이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저쪽에 있더라. 아멘.